바다의 향기와 싱싱한 회 한 점. 영정도 삼목항 바다해 횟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횟집 외관, 창가에서 보이는 바다, 내부 좌석 풍경. 탁 트인 바다뷰, 넓은 좌석, 편안한 분위기. 항구의 낭만과 신선함이 함께하는 곳입니다. 탱글한 활어회, 시원한 물회, 푸짐한 회덮밥, 계절 조림탕 메뉴. 모두 신선한 재료로 당일 손질의 맛이 다릅니다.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하면 추억이 되는 특별한 식사 시간. 맛과 분위기 둘 다 놓치지 않는 곳. 바다의 소리, 항구의 정취, 그리고 푸짐한 한상 차림까지. 영정도 삼목항 바다해 횟집에서 신선한 회와 행복한 시간을 만나보세요. 주변 인천공항, 공항신도시, 영정도 스카이 칠십이역, 위치 삼목항 선착장 바다해 횟집. 예약문의 공일공 이구팔칠 칠이구이. 좋아요 and 구독으로 다음 맛집 영상도 기대해주세요.